최선동님, 에너지체를 배양하는 것도 법공을 물화시키는 것인가요? 법공으로 이제 둘이 아니게 또 보는 면도 있고, 둘이 아니니까 우주가, 성부가 대우주가 이 우리 피조물들을 행성이나 여기 살아가는 생명체를 어, 창조했듯이 너도 그 창조의 영역에 도전해봐 하는 거죠. 우선 내, 우선 가장 나한테 가까운 내 몸부터, 내 몸부터 다시 이렇게 어, 오원소를, 뭐 서양도 지수화풍 공으로 그 오원소로 보기도 하고 여기도 오행으로 금목수화토로 보기도 하잖아요. 그러니까 몸 안에 있는 오원소를 빚어가지고 너와 동일한 등신대를 만들어봐. 그 다음에 물화하고 그 다음에 모습, 어, 어떤 불교에서도 그 우리의 육체는 분단신, 예. 수명이 있고 언젠가 이렇게 다 이렇게 어, 분해돼서 땅으로 돌아가는 분단신 말고 변혁신, 변화하고 바꿀 수 있는 몸으로 이렇게 변모할 수 있는 몸으로 이렇게 할 수 있냐. 이게 이제 어, 더 고차원적인 법공이겠죠. 예. 둘이 아니게 이, 이 주객의 이원성을 참나의 작용으로 보는 그것도 법공이고, 더 나아가서 이렇게 물화시키고 이렇게 변화를 가해보는 것도 또, 또 다른 더, <clears throat> 더 고차원적인 법공이겠죠. 우주는 늘 창조하고 지금도 창조하고 변화를 일으키고 있으니까요. 그, 그 아이엠이, 근원적인 아이엠이, 예. 우주의 성부께서. 예. 우리 안에도 성령이 임해 계시니까, 어, 성부하고 동일한, 예, 성령이 임해 계시니까, 개체 안에도. 성령부터 깨치고 성령에 합당한, 성령의 뭐 영생의 어떤 그, 어, 영원히 그 어떤, 예, 불사의 어떤 그, 어, 어, 그 몸이기 때문에, 그, 그 자리이기 때문에 그에 합당한 몸도 만들어 보는 거죠. <clears throat>